정말 보람 있고 기쁘고 또 여기 계시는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다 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정말 로타리인다운 봉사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세상에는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 저 역시도 많은 저희가 하는 일에 격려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지내시는 할머니도 이 바뀐 공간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Today we gathered with some other Rotarians and the club to do some volunteering work renovating the houses. It was super fun and I'm so happy to be here. Yay!
오늘은 이렇게 독거 어르신 집안 청소하는 건 처음 해본 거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도 좋은 경험이 됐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도 홍보 좀 해서 이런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시간 좀 할애해가지고 같이 돕고 살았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좀 지저분하다가 저희가 이렇게 도배하고 이렇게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니까 와, 정말 보람도 느끼고 참 좋았어요. 정말 제가 잘한 봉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독거노인 어르신들께는 5년, 10년이 행복해지는 일이기 때문에 참 보람을 많이 느낀답니다. 그래서 꼭 주위에 많이 권유해 주시고요. 또 직접 체험해 주시면은 굉장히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꼭 한 번씩 로타리 하우스의 봉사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독거노인들이 편안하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우리가 이렇게 마련한 데 대해서 정말 보람 있는 봉사사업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5층이다 보니까 그 쓰레기를 치우는 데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고 힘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앞으로 이렇게 봉사하시는 때 남성분들이 좀 더 오셔가지고 쓰레기 치우는 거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협조를 해주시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이 훌륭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들이 이 독거노인의 어려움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개선해 줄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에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그 거주 공간을 저희가 새롭게 변화를 시키는 거잖아요. 이게 그 봉사로 삶의 변화를이라는 그 로타리 가치에 가장 잘 맞는 가까운 봉사가 아닐까 해서 너무 뜻깊고 정말 보람찬 것 같습니다.
조금 불편한 삶을 지내고 있으신 분들에게 좀 더 따뜻한 관심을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열심히 봉사활동 진행했었습니다.
많이 이제 깨끗해지고 정돈되는 이제 집을 보니까 여기서 이제 잘 계실 것 같고요. 저희가 여기에 한 몫을 했다는 거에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봉사가 사용하는 사람들의 보람 있는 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우를 개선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저희들이 이 자리에 같이 동참되었다는데 무척 행복감을 느끼고 합니다.
예, 오래된 집을 깨끗하게 좀 벽을 지금 페인트 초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양은 좀 안 이쁘더라도 조금 있으면 곧 이쁘게 탄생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벽지하고 그다음에 우리 싱크대하고 그다음에 뒤를 한번 쭉 보시면 바닥 장판까지.
뜯어보니까 안에가 완전히 물이 새 있어서 그 부분 다 방수하고 천장을 다시 다 한 겁니다. 지금 주방 전체 다 뜯어내고 싱크대 설치하고 지금 장판 깔고 도배하고 지금 안방 도배돼야 되고 여기 이제 정리 정도.
여기 이런 데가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여기 어르신 좀 깨끗하게 사용하시라고.
네, 네, 하나하나 다 이렇게.
네.
많은 선생님 모셔갖고 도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남은 인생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 손자 같은 분들이 모두 이렇게 못난 할머니를 와서 도와줘서 감사하고 황송합니다. 오래오래 봉사 많이 하시고 돈 많이 벌어서 부자 되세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한꺼번에 싹 다 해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청소까지 해주고 또 그냥 무거운 거 다 날라주시고 그냥 너무 생각 이해를 잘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먼저는 현관문을 들어오면은 도배지가 축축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마음도 외롭고 쓸쓸하고 했는데 지금은 현관문 딱 문을 열면은 환하잖아요. 그래서 제 기분이 좋아지고 좀 사는데도 도움이 많이 될 것도 같아요.
아유, 아유, 어르신 건강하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로타리 하우스
파이팅! 회원 로타리 강북대 강북대 파이팅!
DJ 로타리 클럽 파이팅! 하와이언스 파이팅!
Very good project. Thank you very much. Keep doing the good work. 감사합니다.